친구들 안녕! 우리가 지난 몇 주에 걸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해서 같이 성경 말씀 보고 있어요. 우리 그 손유희를 함께 해볼게요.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잘 지키세요. 잘했어요. 두 번째 손유희, 꿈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셨지요. 요셉 손유희 한번 더 해볼게요. 꿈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우리 이대로 기도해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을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으니 우리들에게는 큰 기쁨이에요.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아픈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구가 많이 아프고 세상 곳곳에 많은 사람들이 큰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도 마음이 많이 아프시지요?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이 세상을 보듬어 주시고 치료해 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적 있나요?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이 해 베푸신 사랑 알고 있나요? 오래전 당신을 향한 꿈을, 당신을 위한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 사랑 쏟으셨죠.
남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 받은 당신이죠. 자신을 아끼지 않고 당신이 해 베푸신 사랑 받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 나라! 바로의 딸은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라고 하며 이름을 모세라고 지어주었습니다. 출애굽기 2장 10절 말씀. 아멘. 모세 이야기. 요셉의 가족은 이집트에서 오랫동안 살면서 그 수가 점점 많아졌어요. 그들은 야곱, 이스라엘의 가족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불렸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자 이집트의 파라오는 위협을 느껴서 그들을 노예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나 그들의 수는 계속해서 늘어났고 파라오는 인구를 통제하기 위해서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을 사용했어요. 그건 바로 갓 태어난 히브리 남자 아기를 모두 죽이라는 것이었어요. 이때 한 히브리인 여인이 아들을 낳아서 몰래 키우다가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자 갈대로 만든 바구니에 누이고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었어요. 아기의 누나 미리암이 근처에 숨어서 바구니와 아기를 지켜보고 있었죠. 이때 이집트의 공주가 목욕하러 왔다가 우는 아기가 담긴 바구니를 보게 되었어요. 공주는 이 아기를 데려다가 자신이 키우고 싶었어요. 미리암은 공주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제가 가서 공주님 대신에 아기에게 젖을 먹일 히브리 여자를 한 명 데려올까요? 이렇게 해서 미리암이 자기 어머니를 불러왔고 공주는 아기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답니다. 친구들, 하나님의 도우심이 정말 놀랍죠. 모세는 파라오의 궁전에서 자랐고 게다가 자기 어머니의 돌봄을 받으며 큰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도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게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고요? 궁금하죠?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들려줄 거예요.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